풍 일월 이십이일 신석샵 가격 분석. 풍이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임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소개를 합니다. 신석샵에서 비밀금고와 돌파 패키지를 일월 이십이일부터 이월 십구일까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비밀금고. 비밀금고는 홍문 특별 비밀금고와 고급 진화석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홍문 특별 비밀금고는 백 퍼센트로 오백 금 한 개랑 확률로 나머지가 나옵니다. 잠재적 가치를 확인해보면 이십오 금, 백오십 금, 천이백 금, 사백오십 금, 이백오십 금으로 총 이천칠십오 금이고 나머지 고진과 오백 금을 합하면 총 오천팔백구십오 금입니다. 현재 금 시세가 천금당 천사백오십 원 정도이니 팔천오백사십칠 원이 되어서 손해입니다. 이득을 볼 확률은 이천 금이 나오면 오천팔백이십 금, 즉 팔천사백삼십구 원으로 손해, 삼천 금이 나오면 육천팔백이십 금으로 구천팔백팔십구 원으로 거의 본전, 오천 금이 나오면 팔천팔백이십 금으로 만 이천칠백팔십구 원으로 이득입니다. 그래서 십오 퍼센트 거의 본전, 오 퍼센트 확률로 이득, 팔십 퍼센트 확률로 손해를 보게 됩니다. 돌파 패키지. 돌파 패키지는 고급 패키지와 최고급 패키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고급 돌파 패키지 구성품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오천 신석은 오만 원이므로 금으로는 삼만 사천사백팔십이 금이 됩니다. 여기서 금과 봉인 부적의 금을 환산하면 만 오천육백 금이 되므로 총 만 팔천팔백팔십이 금이 남습니다. 이 금을 액세서리에서 이득을 봐야 됩니다. 액세서리의 가격은 동일하게 삼천 금입니다. 총 여덟 종류가 있으므로 이만 사천 금입니다. 그래서 모든 악세를 사용을 했을 때 이득이 됩니다. 이후 개수당 천 금의 손해를 보기 때문에 여섯 개를 사용하지 않았을 시는 본전, 여섯 개 이상 사용하지 않았을 시는 개당 천 금씩 더 손해를 보게 됩니다. 물론 이것은 금전적인 이득이고 흑결인과 백살인이 추가로 들기 때문에 던전을 돌기 귀찮거나 시간이 아까우신 분은 이렇게 구매하셔도 무방합니다. 최고급 돌파 패키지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만신석은 십만 원이므로 금으로는 육만 팔천구백육십오 금이 됩니다. 액세서리를 제외한 금, 봉인 부적? 액세서리를 제외한 금, 봉인 부적, 금으로 환산하면 이만 팔천칠백이십 금이 되므로 총 사만 이백사십오 금이 남습니다. 이 금액을 아까와 동일하게 액세서리에도 이득을 봐야 됩니다. 일단 환기링 가격을 연금이라고 생각하고 계산을 해보면 모두 사용했을 때는 만 팔천 금으로 사만 이백사십오 금을 못 칩니다. 그러나 현재 황기린의 시세가 약 천 금이니 사용시 액세서리당 만 천 금의 이득을 보게 되는데, 한 개 사용시 오만 칠천칠백이십 금, 두 개 사용시 육만 팔천칠백이십 금으로 두 개 이상 본인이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본전이 되게 됩니다. 게다가 현재 철의 방주를 진행하고 있으나 액세서리를 못 얻으신 분은 충분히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 본인이 지금 뉴비나 복귀 유저고 빠르게 액세서리를 수집하지 못한다면 다음번 돌파 패키지를 기다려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이전 돌파 패키지 때 황기린의 가격이 약 이천 금 했던 것에 비해서 많이 내려갔기 때문입니다. 끝으로 빛나는 보석망치의 가격이 계속 상승해서 항시 판매하는 보석망치의 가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삼천 신석은 삼만 원이므로 금으로는 이만 육백팔십구 금이 됩니다. 보석망치는 열한 개이고 개당 세율은 천 금 이상 칠 퍼센트, 누적 판매율 천 금 이상 일 퍼센트로 계산하면 수수료는 약 팔 퍼센트이고 수수료를 포함한 약 이만 이천삼백사십사 금에 팔아야 됩니다. 개당 가격은 약 이천삼십일 금입니다. 현재 빛나는 보석망치가 천육백 금에서 천구백 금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본인이 타이밍을 적절히 하셔서 판다면 조금 손해를 보겠지만 안전하게 금을 수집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풍의 일월 이십이일 신석샵 리뷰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